골든차일드. 멤버분들 이쪽 봐야 돼.
이쪽 보고 해야지.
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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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자, 뒤로, 뒤로 두 발만 더 갈게요. 자, 한 발만 더 갈까요? 한 발만. 네, 최대한 밀착 부탁드려요. 최대한 붙어주세요. 자, 팀 인사 부탁드립니다. 자, 손 인사 부탁드려요. 손 인사. 자, 시선 맞춰서 오른쪽 볼까요? 자, 시선 맞춰서 왼쪽이요. 자, 가운데 보고 우리 하트 할까요? 하트. 자, 고양이 하트 부탁드려요. 고양이 하트. 하트에 귀 만들면 돼요. 하트에 귀. 자, 우리 볼하트 할까요? 볼하트. 네. 자, 꽃받침 부탁드려요. 꽃받침. 자, 골차 이번 포인트 한번 동작 좀 보여주세요. 자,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할까요? 자, 귀여운 포즈 하나 부탁드려요. 귀여운 포즈. 자, 대열씨 전역했으니까 한 발 나와서 경례 하나 할까요? 경례. 자, 멤버들 박수 쳐주세요. 박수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